십 년을 끌어온 부산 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이 다음 달 착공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위판을 진행할 대체 위판장을 아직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주차장에서 경매를 해야 할 형편입니다. 김윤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음 달 현대화 사업 착공을 앞둔 부산 공동어시장. 이천이십구 년 지상 오 층짜리 신축 공동어시장 건물이 들어섭니다. 현대화 사업이 시작돼도 위판을 멈출 수 없습니다. 위판과 동시에 공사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위판 공간은 현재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매일 육만 상자 이상을 판매해야 하는데 아직도 대체 위판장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감천 가면은 이게 중매인들하고 노조들이 싫어합니다. 감천 있는 고기를 못, 못 삽니다. 남한 부두 쪽에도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한대.
결국 냉동창고 앞 주차장과 이 층짜리 철골 주차장, 유류탱크가 있던 부지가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공동어 시장 내 빈 공간을 모두 활용하는 건데 당분간 주차는 길가에 해야 할 형편입니다.
예산 문제, 민원의 문제, 부산시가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예산이 전무한 상태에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하기 이야기는 너무 어시장이 벅찹니다.
고등어 성어기를 맞은 공동어 시장의 올해 예상 위판액은 삼천오백억 원. 최근 십 년간 최대 실적이 전망되지만 당분간은 주차장에서 경매를 해야 할 상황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유명 연예인을 다수 배출해왔던 부산예술대가 자진 폐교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생들은 비대위를 구성하고 폐교 반대 운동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조민희 기자입니다.
연기자 김광규, 개그맨 허경환, 인기밴드 데이식스의 멤버 도운, 유명 연예인들을 다수 배출한 불경 유일의 예술대인 부산예술대학교. 그런데 개교 삼십일 년 만에 운영난과 신입생 충원난을 이유로 자진 폐교를 검토 중입니다. 지난 구월 이사회에서 폐교를 일 호 안건으로 상정한 데 이어 최근 직원들을 상대로 공청회까지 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사회 공청회를 했다, 했던 자료가 지금 홈페이지에 남아 있습니다. 그, 그 자료에 보면 폐교에 관한 그런 사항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게 됐고요.
자금난에 시달려온 부산예대는 지난해 재정 건전성 기준 미비로 정부가 주는 학자금 대출 지원과 국가 장학금까지 못 받게 되면서 운영난이 더 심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신입생 수집 모집까지 중단된 상황.
학생들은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던 폐교가 학생들과의 한 차례 논의도 없이 진행되고 있었다며 반발합니다.
교수님들께 직접 들은 내용도 아니고요. 이 사실 통보되었다. 졸업장도 나오지 않을 뿐더러 수료증도 안 나올 수도 있다.
학교 측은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없다는 입장인데 폐교가 현실화될 경우 부산예술대는 대구 미래대와 강원관광대에 이어 전국 전문대 중에 자진 폐교한 세 번째 사례가 됩니다. 학생들은 오늘 학교 측과 만나 폐교 여부에 대한 정확한 입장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민입니다.
최근 국립공원 지정이 확정된 이곳 금정산은 내년이면 금정산 국립공원이라는 이름으로 개장합니다. 국립공원이 되는 금정산의 경제적 가치가 육조 원이 넘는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됐는데요. 다만 이 경제적 가치에 가려 국립공원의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환경부의 최종 심의를 통과하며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금정산. 가을 산행을 위해 이곳을 찾은 시민들도 벌써부터 기대감을 숨기지 못합니다.
잘 몰랐던 사람들도 더 많이 찾을 것 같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되지 않을까. <laughs>
국립공원으로 격상되면 관리 주체는 환경부 산하 국립공원 공단이 되고 해마다 약 이백억 원의 국비가 지원됩니다. 지역사회는 먼저 금정산의 천문학적인 경제적 가치에 주목하는데 부산연구원이 추정한 금정산의 가치는 육조 육천억 원. 식물원과 박물관, 산행코스, 여기에 늘어나는 관광객과 주변 식당들 특수까지 모두 고려된 수치입니다.
근데 나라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좀 안전하고 확실하게 관리가 돼서 시간이 지나고 시설이 정비가 되면은 아마 큰, 큰 변화를 보지 않을까. 그래서.
하지만 국립공원 지정의 본질적인 의미는 자연 보존입니다. 영남권에만 서식 중인 고리도롱뇽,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인 수달. 사 년 전 타당성 조사에서 금정산 일대의 멸종위기 야생동물은 열네 종에 달했고, 여기에다 서식이 확인된 생물만도 천칠백 종이 넘는 만큼 생태계 보존이 최우선이 돼야 합니다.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만 이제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데 그 가치를 지속하기 위해서라도 생태 서비스의 유지 보수 관리가 더욱더 중요하다.
국립공원공단은 전문 인력들을 새로 투입해 내년까지 등산로와 훼손구역을 정비하고 보존 관리 계획을 세운다는 방침입니다.
거미줄처럼 파편화가 좀 많이 돼 있는 상황이어서 이거를 좀 어느 정도는 길을 좀 하나로 모아야 되는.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 국내 최초의 도심형 국립공원이 된 금정산. 수조 원대의 경제적 가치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 국립공원 본래의 의미를 곱씹어볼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슈 분석 이승엽입니다.
부산의 한 중학교 레슬링부 선수가 훈련 중 사지마비에 이르게 된 사고 소식 전해드렸죠. 교육청이 학교 운동부 육성에 매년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기본적인 안전조치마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십 킬로그램 넘는 체급 차이의 레슬링부 선배와 안아던지기 훈련을 하다 목뼈가 골절돼 사지마비가 된 일 학년 중학생 선수. 사고 당시 현장엔 충격을 완화해줄 이중 안전매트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넘어졌을 때 보호해줄 만한 장치 같은 게 있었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없었는데 빨리 낫고 싶어.
이 학교 레슬링부엔 매년 훈련비와 장비 구입 등의 명목으로 삼천만 원가량의 예산이 지원되는데 막상 이중 안전매트를 구입해놓고도 훈련 편의를 이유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예산 지원 외에 안전 관련 관리 방안은 없었던 겁니다.
뭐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훈련 중에 하나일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안 썼던 걸로.
훈련 중 사고가 나도 원인 조사나 재발 방지 대책 마련 등의 후속 조치 매뉴얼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다 보니 사고 이후 석 달이 지나도록 코치와 학교, 교육청 등 책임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해당 학교가 한 것이라고는 사고 예방을 위해 스트레칭을 하라는 등 일반 안전수칙을 전달한 게 전부입니다.
일 미터, 이 미터 정도의 거리인데 기술이 들어가는 거는 봤는데 넘어지는 건 못 봤다. 그 얘기도 아, 이분들이 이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구나.
인기를 잃어가는 학교 운동부를 다시 육성하겠다며 매년 백삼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이 년 전 시의회가 관련 조례까지 만들었지만 학교 현장은 그 이전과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아입니다.
절기 입동인 오늘 부산은 구름 많은 가운데 어제만큼이나 온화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예년 기온을 웃돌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내일부터는 하늘이 점차 흐려지겠고 밤부터는 비가 시작되면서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윤아 기상캐스터입니다.
겨울이 시작된다는 절기 입동입니다. 본격적인 찬바람이 불어오는 절기지만 오늘은 종일 포근함이 감돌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도 십삼 도로 예년 기온을 이 도가량 웃돌고 있고 낮에도 따스한 볕이 내리쬐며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도 비슷한 날씨가 이어지며 온화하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금세 날이 쌀쌀해지니까요. 일교차에 대비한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내일부터 날이 흐려지겠습니다. 동쪽으로 이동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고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주말 단풍 나들이 계획 세우셨다면 일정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오전까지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출근길 차간거리 넉넉히 두고 천천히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십삼 도, 울산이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구 도, 양산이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십일 도, 창녕이 오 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내륙 지역도 한낮 기온 진주와 산청이 이십 도까지 오르며 종일 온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고요. 당분간 바닷물의 높이도 높은 시기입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주말 비가 그친 뒤 다음 주 초에는 날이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다음은 이 시각 출근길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임소희 교통캐스터입니다.
네, 금요일 아침 출근길 시내도로 상황입니다. 먼저 동서고가도로 외곽 방향 진양램프에서 옛 개금 요금소 쪽으로 답답하게 지나고 있고요. 반대 도심 방향 감전나들목에서 학장램프 쪽으로 소통 무난합니다. 더 지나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외곽 방향 대연터널에서 광안터널 쪽으로는 차간거리 바짝 좁혀 지납니다. 이어서 연제구 중앙대로 시청에서 연산 교차로 쪽으로 흐름 좋은 모습이고요. 또 부산진구 중앙대로 송공 삼거리에서 삼정 교차로 쪽으로 교통량 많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충렬대로 모습인데요. 미남교차로에서 내성교차로 쪽으로 신호 두 번에 나눠 지나겠고요. 만덕대로 숙등교차로에서 덕천교차로 쪽으로 소통 상태 좋습니다. 끝으로 가야대로 개금교차로에서 주례교차로 방면으로 이동량 꾸준하지만 큰 정체의 불편은 없고요. 동구 중앙대로 좌천 삼거리에서 초량교차로 쪽으로 신호 두 번 정도 감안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지금까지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임소희였습니다.
강원도 삼척 도계 지역의 민영 탄광 한 곳을 제외하면 국내에 석탄을 캐는 탄광들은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채탄 작업에 쓰던 다양한 자산들도 기능을 잃게 됐는데요. 보존 방안을 찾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조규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탄광 마을인 삼척 도계의 일명 까막 동네에 있는 급수탑. 탄광이 한창 개발되던 시절 증기기관차에 물을 공급하던 시설입니다. 태백 철암에 있는 국내 최초의 무연탄 선탄 시설. 이곳은 석탄을 사용 목적에 맞게 골라내던 곳입니다. 태백 장성에 있는 제이 수갱타워. 갱도 안으로 자재를 나르고 땅속에서 석탄을 운반하던 장치입니다. 이 밖에도 광차와 채탄 설비, 갱도 등 수많은 탄광 자산들이 폐광 지역에 산재해 있습니다.
태백의 태동이 석탄이기 때문에 미래 산업과 과거의 석탄 문화가 같이 이렇게 공존하면 다음 세대의 훌륭한 산업 문화유산이고 관광.
탄광이 문을 닫으면서 사라질 위기에 놓인 탄광 자산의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한 학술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문가들은 유럽 국가들의 석탄산업 유산화 사례를 들며 그 가치를 다시 짚어봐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특히 석탄산업은 국내 산업화의 기초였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했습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연 환경이 좋잖아요. 그런 자연 환경과 함께 탄광 문화라고 하는 게 어우러져서 강원도의 새로운 이십일 세기에 또 새로운 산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더 나아가 폐광 지역이 정체성을 유지하고 탄광 자산을 잘 활용한다면 이미 지역에서 시작된 세계 유산 등재도 불가능하지 않다고 전망했습니다.
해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광산 유산들이 어 여러 개의 지역이 연속적으로 등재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네 개의 지역이 하나로 합쳐져서 연속 유산으로 등재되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좀 전략적으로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폐광 지역을 견인한 탄광 자산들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자리매김할지 관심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규환입니다.
울산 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울산 북구와 중구, 남구를 오가는 이 호선이 개통되면 일 호선과 함께 십자형 교통망이 갖추어질 전망입니다. 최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획재정부가 울산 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을 예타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수천억 대의 국비와 지방비를 투입해 트램을 건설하는 게 타당한지를 검증하겠다는 겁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은 북울산역에서 중구 번영교를 지나 남구 야음 사거리까지 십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오가는 노선입니다. 이천삼십이 년 개통을 목표로 열네 개 정류장을 설치하는데 사업비는 사천사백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울산시는 당초 트램 일, 이 호선을 동시에 추진했지만 이 호선은 경제성 보완이 필요하다는 분석에 따라 한 차례 사업을 철회했고 북구 송정지구 노선을 단축시키는 대신 진장 유통단지 노선을 신설해 경제성을 높였습니다. 여기에 도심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일 호선에 이어 이 호선이 건설돼야만 십자형 대중교통망이 완성된다는 논리를 더해 기재부를 설득 중입니다.
북구의 대규모 주거지, 중구의 역사 문화 중심지, 남구의 상업지를 하나로 연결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인구 증가, 도시 균형 발전의 촉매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트램 이 호선과 함께 오는 이천삼십일 년 부산과 양산을 연결하는 광역철도가 개통되면 도심과 외곽을 편리하게 오갈 수 있는 교통지도가 완성될 예정입니다. 기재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는 일 년가량 진행되며 울산 트램 이 호선의 최종 승인 여부는 내년 연말쯤 판가름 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을 앞두고 각계 전문가와 시민사회 인사들로 구성된 해양수도 해양강국 시민과 함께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 단체는 해양수도 부산을 위한 정책 제안과 함께 지역사회에서 공론의 장을 마련하고 향후 공익법인단체로의 전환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올 들어 구월까지 부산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이 이백육십칠만여 명으로 공식 집계됐습니다. 국적별로는 대만 관광객이 전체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오십만 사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부산은 이번 달 안으로 올해 목표치인 외국인 관광객 삼백만 명을 조기 달성할 전망입니다. 지난해 부산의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출생아 수는 오백구십육 명으로 전년보다 십 퍼센트 늘어 팔 년 만에 증가세로 전환됐습니다. 부산 다문화 가정 출생아 수는 이천십칠 년 역대 처음으로 천 명 아래로 떨어졌고 이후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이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백사십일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부산으로 연고지를 옮긴 남자 프로배구 오케이저축은행이 오는 구일 강서체육관에서 대한항공과 시즌 첫 홈경기를 치릅니다. 이천십삼 년 창단한 오케이저축은행은 올 시즌 부산으로 둥지를 옮겼으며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 일정으로 인해 리그 개막 이십이 일 만에 홈경기를 갖게 됐습니다. 비엔케이금융그룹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는 서류 심사를 거쳐 모두 일곱 명의 최고 경영자 일 차 후보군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분한 검증을 위해 후보자의 역량과 전문성, 공익성 등을 세 차례에 걸쳐 심사했으며 프레젠테이션 평가 등을 실시해 이 차 후보군을 선정한 뒤 최종 후보자를 추천할 예정입니다. 양산시가 마련한 양산 제조업 에이아이 전환 전략 컨퍼런스에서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한 physical 에이아이 활용 방안이 집중 논의됐습니다. 지역 상공계와 알앤디 기관 등 이백여 명의 참석자들은 지역 기업의 에이아이 도입 성공 사례를 공유하고 에이아이 기술을 고용과 매출 증대에 활용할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겨울이 시작된다는 절기 입동입니다. 본격적인 찬바람이 불어오는 절기지만 오늘은 종일 포근함이 감돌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도 십삼 도로 예년 기온을 이 도가량 웃돌고 있고 낮에도 따스한 볕이 내리쬐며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도 비슷한 날씨가 이어지며 온화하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금세 날이 쌀쌀해지니까요. 일교차에 대비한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내일부터 날이 흐려지겠습니다. 동쪽으로 이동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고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주말 단풍 나들이 계획 세우셨다면 일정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오전까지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출근길 차간거리 넉넉히 두고 천천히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십삼 도, 울산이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구 도, 양산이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십일 도, 창녕이 오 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내륙 지역도 한낮 기온 진주와 산청이 이십 도까지 오르며 종일 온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고요. 당분간 바닷물의 높이도 높은 시기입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주말 비가 그친 뒤 다음 주 초에는 날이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